다 함께, 다 같이, 다 다름. 모든 학생이 다 함께 배움을 선한 가치로 만들어가는 학교. 학생들이 가진 각양각색의 꿈들, 그 꿈에 다다르기 위해 다 같이 나아가는 학교.
선생님들 다들 너무 저희 따뜻하게 너무 잘 챙겨주세요. 어, 일단 친구들이 너무 유쾌하고 수업도 재밌어요.
일신여중이 빛나는 이유는 수업 덕분이다.
저희 학교는 대학교 캠퍼스처럼 예뻐서 봄이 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저희 학교엔 매점도 있고 학교 면적이 넓어서 학생들이 활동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기본이 기준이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다다 일신! 거침없이 날아가지, 거침없이 날아가지.
일신여자중학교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일신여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학교를 먼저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학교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문을 열었고요.
지금까지 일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저희 학교를 다녔습니다.
일신여중은 기독교 학교입니다. 사실 이것들 말고도 자랑할 게 너무 많아서 저희가 학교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소개해드릴게요. Let's go
일신여중!
도시 속 작은 언덕을 육십 년 넘게 지켜온 일신여중. 늘 사랑이 넘치는 아침이지만 오늘은 유독 더 행복이 가득합니다. 바로 일신 해피데이이기 때문인데요. 스승과 제자가 손에 손을 모아 사랑을 만들고 서로 눈을 맞추며 축복해주는 아침. 때로는 드레스 코드를 맞추기도 하고 특별한 급식 메뉴를 함께 먹기도 하며 해피데이를 만들어간다는데요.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축제 같은 날이 일어나니까 그렇게 특별한 기분인 것 같아요.
해피데이 때마다 선생님들이랑 학생들이 이렇게 반겨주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저희도 학교가 너무 좋은데 학교에 대해 자세히 소개 좀 해주세요.
교장 선생님이 삼월에 와보니까 제일 부럽고 좋은 모습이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그 젊으신 선생님들이 많아서 학생들하고 선생님들하고 이런 케미와 이런 소통이 잘 되는 것 같아서 교장 선생님 먼 발치에서 봐도 부럽기도 하고 보기 좋거든요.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처음 개교를 했어요. 근데 저희 학교가 처음 생기게 된 것은 이 땅에 온 선교사들이 청주 지역에 와보니까 지역은 좋은데 아, 이제 문맹률이 너무 높아서 여성 교육에 헌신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한 오십만 평에 된 땅을 기증을 하시면서 학교를 세우셔서 지금까지 이어지게 됐어요.
일신여중의 비전, 다 함께, 다 같이, 다 다름. 학교 곳곳에 녹아든 그 의미를 본격적으로 찾아볼까요? 다 같이를 찾아 나선 곳. 학교 안에 자리한 근대문화유산이자 긴 역사의 시작점인 청주 탑동 양관입니다.
저희 학교의 가치 있는 자랑거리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건물이 있는 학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건물은 푯말을 보니 양관이라는 건물이네요. 천구백육 년에 지어졌고 백 년도 넘는 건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적색 벽돌과 기와지붕으로 이뤄진 독특한 건물은 시민들의 병원이자 선교사들의 거처였습니다. 사람을 보듬고 사랑을 전파했던 선교사들. 학교는 학생들이 그들의 모습을 닮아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을 통해서 양관을 기억하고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우리 학교의 자랑이자 근대문화유산인 양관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사실 초아 민노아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잖아요. 초아라는 말의 뜻이 자기를 희생하는 촛불과 같은 사람인데요. 민노아 선교사님이야말로 정말 그렇게 살아가신 분이에요. 해서 우리는 역사 시간을 통해서 또는 그분이 만드신 건축물들을 통해서 그분의 정신을 기억하고 기념하고자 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학교 학생들에게는 어떤 점이 민노아 목사님이 특별하게 다가올까요?
그분의 무덤을 보고 기념을 하면서 이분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민노아 선교사님이 우리 한국 땅에 와서 하셨던 헌신적인 마음, 그리고 섬겨주시는 자세, 그리고 끝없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셨던 그 마음을 배웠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양관의 가치는 학생들이 손끝으로 직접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술 시간에도 계속되는 양관 프로젝트. 양관을 소품으로 만들고 가까이 두며 양관 속에 담긴 특별한 의미를 일상에서 자연스레 느껴봅니다.
선생님, 저도 평소에 저희 학교에서 양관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가 수업 시간을 통해서 양관을 어떻게 즐길 수 있을까요?
어, 수업 시간을 통해서 양관이랑 친해졌으면 좋겠는데요. 어, 양관 주변에서 사진을 찍고 자기가 생각하는 양관을 여러분들의 감성으로 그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전시나 양관 굿즈 나눔 같은 것들을 기획하면서 굿즈 나눔에서 발생하는 수익금으로 또 기부도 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양관이 처음 세워졌을 때 우리 지역의 근대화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쳤던 것처럼 그 뜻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양관을 알리고 또 계속 선한 영향력을 계속 순환하는 그런 역할을 학생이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경험을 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다다름을 찾아 나서봅시다. 때로는 요리 실습실이, 때로는 예절교실이 되는 무한상상실. 학생들이 각기 다른 꿈을 향해 다다를 수 있도록 다채로운 기반이 되어주는데요. 이곳에서 특별한 기술가정 수업이 열렸습니다. 고운 한복까지 차려입은 학생들, 어떤 시간일까요?
무한상상실이 어떤 곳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무한 상상실은 무한으로 상상하고 그것을 실현시키기에 가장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공간입니다.
특별한 수업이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는데 어떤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가정과에서는 전통 문화를 중시하기 위해서 의식주를 주로 다루고 있는데 특히나 오늘은 한복을 입고 전통 문화를 배워보는 절 교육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영서는 인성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예의를 갖추고 항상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알면서 생활하는 것?
과거서부터 현재, 미래까지 이어져 오는 원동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전통을 지키는 것은 그 전통을 이어오면서 선의 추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를 지키고 절교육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예의를 보이는 것은 가장 필요한 교육이고 그것이 무한상상실에서 가정수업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복 입은 모습이 너무 예쁘고 단아한데 혹시 오늘 예절교육 중에 배운 것 중에 어떤 게 가장 인상 깊었나요?
선생님이랑 함께 절을 하고 예절을 배우는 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알록달록하고 화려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한복을 입으니까 어떤 느낌인가요?
입는 방법이 신기하고 새로웠어요.
뭐든 한 발 한 발 열심인 건 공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생들은 요즘 다채움을 활동하며 공부가 부쩍 재미있어졌다는데요. 다채움 덕분에 더욱 풍성해졌다는 수학 시간. 기존의 판서식 수업을 넘어 다양한 콘텐츠를 접목하고 자유로운 소통도 이뤄집니다.
수업할 때 훨씬 유용한 것 같고 선생님 말씀이 이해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에서 비주얼 one top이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 반이 인정한다면 그렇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다채움이 수학과 관련해서 어떻게 연결이 되고 관련을 지을 수 있는지가 궁금해요.
일단 다 이제 수학 수업 자체가 대부분이 이제 칠판에 문제를 쓰고 푸는 형식의 그런 일방적인 전달 방식의 수업이 많았다면, 다채움을 이용한다면 학생들의 의견을 인터넷을 통해서 쉽게 확인을 하면서 그리고 과제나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제 사실 수학 같은 경우는 공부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이제 그거를 학교 현장이나 그런 시간으로 모두 다 채우기는 너무 어려운 점이 좀 있었고요.
하지만 다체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집에 가서도 따로 문제풀이도 가능하고 이제 무엇보다 각자 강한 영역이 있고 약한 영역들이 있어요. 네, 그런 영역들에 맞춰서 실제로 시험지를 만들어서 전송해서 가-, 개별 맞춤 학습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이 다체험이 수학과 연결지을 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학생들의 다다름을 품어주는 학교. 특히 일신여중에서 교정의 의미는 아름다운 공간 그 이상입니다. 선생님과 학생이 함께 걷고 함께 웃으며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곳이죠.
제가 이제 산책을 해보려고 하는데 산책메이트를 보셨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아, 당연히 알죠. 그럼 저희 하나 둘 셋 하면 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정희 선생님입니다. 제가 산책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저희 학교는 운동하기에도 좋고 정말 산책을 하기에도 좋은 광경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 학교 산책하기에 너무 좋죠. 저도 그래서 상담을 할 때 산책을 하곤 하는데요. 네, 저는 친구들하고 같이 돌면서 우리 일신여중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보면서 깊이 있는 대화도 하고 서로의 얼굴도 마주 보면서 조금 더 내적 친밀감을 쌓는 시간을 또 갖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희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서진 학생이 한 번만 고민 상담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의 고민은 이제 제가 일신여중 받기 두 달 차라 걱정되는 게 하도 많아서 물어보고 싶은데 혹시 다함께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다함께라, 어, 다함께는 다 같이 함께 활동하는 모습이죠. 그러면 우리 일신여중에 동아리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동아리에서 다 함께 활동하는 모습이 많을 테니 동아리로 가보는 게 어떨까요?
하나, 둘. 일신여중 전교 일신자랑. 이제 입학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홍보단까지 자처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내년에 일신여자중학교에 들어올 후배들에게 일신여자중학교의 장점과 특징을 많이 알려주고 싶어서 직접 홍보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만 알기에는 너무 아까운 학교이기 때문에 홍보를 하고 싶어 홍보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달간 생활하면서 어떤 좋은 점을 발견하였나요?
일신여자중학교가 전체적으로 학교도 넓고 되게 예뻐서 친구들이랑 놀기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정말 친절하시고 여러 시설들을 보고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학교를 다녀보니 자랑할 게 정말 많은 학교였는데요. 일신여중만의 특별함은 무엇일까요?
일신여중의 특별함은 아무래도 수요일마다 선교기념관에 가서 하는 채플이 아닐까 싶은데요. 재밌는 활동과 또 예배도 이렇게 재밌게 하니까 조금 더 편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일신여중만의 특별함은 아침에 하는 경건회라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공부를 하기 전 목사님과 함께 기도를 드리며 마음을 가다듬고 학교를 새로 시작할 용기를 얻는 것 같아 아침에 차분히 마음을 가다듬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선교기념관입니다. 저희 학교의 다함께를 소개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저희 학교의 장점은 동아리가 많은 것입니다. 동아리를 소개하러 가볼까요?
다 함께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학생들이 있어 빛이 나는 곳. 일신여중의 동아리와 운동부를 소개합니다. 연습 또 연습. 점심시간까지 연습에 매진하는 학생들. 실력을 만드는 건 노력이라는 걸 몸소 보여주는 댄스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신여중 댄스부 제넬스입니다.
언제나 봐도 멋진 댄스부네요. 댄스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댄스부는 오디션으로 뽑히는 동아리입니다. 그 덕분에 실력이 좋고 열심히 하고 밝은 친구들이 모여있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댄스부 자랑 좀 해주세요.
저희 댄스부의 자랑은 저희 팀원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희 팀원들은 점심시간에 항상 놀고 싶은데도 연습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주말 연습이 있는 날에도 성실하게 나와서 참여를 해줘서 이렇게 항상 멋진 성과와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댄스부 인원들은 그리고 다 예쁩니다. 일신여중 댄스부 화이팅!
보컬과 악기로 이뤄진 밴드부 샤마임. 샤마임은 하늘을 뜻하는데요. 학교 예배 시간처럼 경건한 자리부터 신나는 음악이 필요한 행사까지 다양한 곳에서 분위기를 이끌고 있다고 합니다.
샤마임은 일단 일신여자중학교 밴드부고요. 수요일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릴 때 찬양도 치고 체육대회나 축제가 있으면 그때도 무대를 해요.
문화예술 기반의 동아리와 방과 후 수업은 일신여중의 모든 학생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모두가 악기를 배우고 예술을 향유할 수 있죠. 관현악부 활동을 통해 악기를 처음 접하게 된 학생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젠 여러 무대에 설 정도로 실력자가 되었죠.
선생님, 관현악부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어, 교내에서는 축제 무대뿐만 아니라 교외에서 K 한마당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제 동행 프로그램으로서 악기를 다룰 수 있는 선생님들도 함께 아이들과 함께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일신여중의 자랑이자 중창부인 온빛에 대해 소개 좀 해주세요.
온빛은 온 세상에 따뜻한 빛을 전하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온빛은 교내에서 채플 특송뿐만 아니라 축제 무대에서 서기도 하고요. 교외 무대에서는 한마음예술대회에 참가하여서 예술 예선대회, 본선대회 각각 이 등의 수상 실적을 갖고 있습니다.
오. 선생님, 마지막으로 다양한 예술적 경험이 학생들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길 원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과정을 가장 중요시 여깁니다. 한 악곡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학교에서의 음악적 유의미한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앞으로 음악을 향유하고 행복한 인생으로 나아가는데 저는 많은 응원과 많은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넘치는 파이팅! 명불허전 강팀! 일신여중의 자랑 중의 자랑, 핸드볼부를 소개합니다. 긴 역사, 우수한 실력, 훌륭한 선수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핸드볼부. 각종 대회를 휩쓰는 최강자들입니다.
일신여중의 명물 핸드볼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일신여중 하면은 좋은 성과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혹시 여태까지 나왔던 성과들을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올해 삼월 중고대회에서 우승을 처음으로 거뒀고 종별 선수권대회에서 아쉽게 준우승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앞으로 있을 전국 소년체전에선 우승을 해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운동을 하시느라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운동을 하면서 힘드셨던 점은 없으실까요?
뛸 때 좀 힘들긴 하지만 저희끼리 다 같이 격려하면서 다 뛰자고 해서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사심이 들어가 있긴 한데 일신여고에는 청석고나 세광고 같은 곳에서 남고 오빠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음.
막 특별 공연도 여고는 오는데 저희는 오지도 않고 저희도 다른 중학교에서 공, 특별 공연도 왔으면 좋겠고 부스도 너무 적어서 조금 더 성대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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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이 공부할 때는 집중해서 공부하고 놀 때는 그냥 아주 확실하게 신나게 놀 수 있도록 축제도 미리 계획을 잘 이제 학생회 운영위원들이 회의를 통해서 어, 체육부장과 협의가 되면 축제도 초대합시다. 그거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잠깐.
학생 대표가 나를 협박하고 부탁했으니 나도 학생들 협박하고 부탁해야 되잖아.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기.
아, 그 정도라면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충분히.
저희 학교는 일단 매점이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되게 좋으세요.
저희 학교는 여러 가지 체험이 많아서 좋아요.
살아가는 것이 아름다운 마음이고 아름다운 세상이고 아름다운 사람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드라마에서 나오는 풍경처럼 예뻐요.
밝고 따뜻한 선생님과 학생들은 앞으로도 다 함께 학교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모두의 사랑으로 세운 학교.
아무도 나서지 않은 길을 걸었던 한 선교사의 믿음을 기억합니다.
열정을 다해 인재를 키워나갑니다. 여기는 일신여자중학교입니다.